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제품을 리뷰할 건데요. 포드대 듀백인데 방금 찍은 영상이 날아가서 지금 한숨이 나옵니다. 자, 여기는 먼저 이 설명부터 해드릴게요. 여기는 듀백과 포드와 R2-D2와 C-3PO, 샌드트루퍼가 미니 피규어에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Play Build Together 새 제품이 있고요. 기능을 설명해주는 곳입니다. 그러면 1번 봉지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설명서가 약간 구겨져 있어서 아주 보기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좀 빨리 만들어 볼게요. 제품들도 좀 뜯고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1번입니다. 이젠 R2-D2와 C-3PO를 만드는 건데요. 제 목소리가 나오는 게 오늘이 처음이라 지금 죄송합니다. 핸드폰 거치대가 좀 안 좋은 친구라서 약간 양해 부탁드리고요. C-3PO가 이게 퀄리티가 좀 더 좋아졌어요. 제가 옛날 걸 비교를 못해서 C-3PO가 오늘 처음 들어있는 거여서. 어쩔 일하세요. 오케이. 네, 미니 피규어가 완성이 되었고요. 두 번째는 R2-D2인데요. 2D2는 제가 기존에 하나가 있었지만 missing 사라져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몸통을 끼워주시고 다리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입니다. 이번에는 포드의 첫 번째 부분을 만들 건데요. 저 이렇게 이 부품에다가 브릭을 끼워주세요. 아까 때는 봉지에 들어있었던 이 4개짜리 끼워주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가세요. 자, 그 다음은 뒤집으라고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엔 이제 뭘 넣지, 뭘 넣지. 참 신기한 제품입니다. 이쪽은 요거 하나를 끼워주라고 하고요. 부품 찾는 건 좀 힘들지만 만드는 건 재미가 있네요. 이거 어딨니? 여기 이 부품을 여기다 끼워주시면 된다고 하네요. 설명서님이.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부분에 이 부품을 하나 더 올려주시고 이거 하나, 이거 두 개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 부품이 있는데요. 이거는 요 튀어나온 거 앞에다 끼워주시면 된다고 하고요. 이제 뭐 C3PO가 앉는 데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여기다가요. 이걸 끼우고 이거를 어떻게 끼워줘? 이렇게 하고 이 구멍 있는 데다가 끼워주면 된다고 하네요. 포드도 참 재밌습니다. 매력 있는 제품입니다. 듀백도 옛날엔 되게 인기가 많았었는데 램커피시 인기가 많았나? 듀백 같은데 모르고 일단. 자, 그리고 이 두 개짜리 블럭이 있는데 두 면이에요. 되게 신기한 블럭이네요. 처음 보는 거예요. 저는 보통 3개짜리는 하나짜리밖에 못 봤거든요. 브릭이 두 개 들어가고요. 오, 처음 보는 롤러코스터 브릭이 두 개가 들어가네요. 여기다가 위에다가 끼워주시고 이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러고 요 부품을, 오, 어렵다. 어려워. 여기다가 끼워주세요. 그러고 이쪽 하나짜리 블럭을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생긴 거 두 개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두 개는 여기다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포드 차례니까, 포드는 이미 하고 있었구나. 이제 포드 지느러미 부분을 만들 거니까 두 개짜리가 필요하고요. 하나씩 끼워줄게요. 자, 됐어요. 오, 멋진데. 그 다음에 이거를 하나 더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어디지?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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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요거 하나를 앞면에다 끼워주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앞에는 이거 하나를 끼워주라고 하네요. 그러고 이번에는 이 두 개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가 요렇게 생긴 지느러미 부분 그런 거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아니 약간 진 오렌지 황토색 부품이 이렇게 바퀴같이 들어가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하나 더 들어가고요. 참 재밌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는 요 원반 브릭 같은 게 하나 들어가요.
그 다음에는 요 R2-D2 머리통 같이 생긴 부품이 하나가 들어가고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거 두 개를 준비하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조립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짝대고 하나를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만들라고 하네요. 거의 다 돼간다. 야호. 그 다음에 이렇게 옛날에 제가 창작할 때 많이 썼던 부품을 여기다 어떻게 끼지? 꼈다. 빠졌네. 제가 조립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특히 조립하고 노는 게 진짜 꿀맛이죠. 제가 여기 바빠가지고 요즘은 하나씩밖에 조립을 못하고 놀지도 못하고 오늘 처음으로 노는 날입니다. 오늘 이걸 조립하고 먹고 또 자야 될 것 같은데. 하하, 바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끼우라고 하네요. 이걸 파이어! 끼우라고 하고요. 이제 거의 정도 모양이 완성이 됐죠. 다음에 이렇게 왜 이리 안 끼워져? 손에 아우 땀이 쩔어. 이렇게 생긴 거를 4개를 준비하라고 합니다. 4개를 빨랑 만들어 볼게요. 너 어디 갔니? 너 어디 갔니? 세계를 순식간에 납치한 남자. 자, 이렇게 세 개를 순식간에 만들어 봤는데요. 바로 한번 끼워볼게요. 이야. 자, 이렇게 만들면서 홍보 하나씩 할게요. 제가 존경하는 분이 몇 분 있는데요. 옛날에 홍보를 했듯이 쫑티비 유튜브 저분님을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이고요. 그건 예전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고요. 다음에 무비올링님, 또식또식님, 아시또빠 삐삐님, 메로나스톤모션님, 제가 많이 존경하는 분이고요. 다른 분들도 정말 좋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고요. 그분들 영상을 제가 너무 즐겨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고, 아이고, 괜찮니 포나? 유튜브 찍어야지 너. 어? 장캔이 마저 찍고 가야지. 어, 됐어. 됐습니다. 그러고 이거를 계속해서 한번 끼워주고요. 야, 덥다 더워. 방금 씻었는데 또 땀 흘리네. 어우, 이런. 이렇게인가? 뭐 어떻게 하지? 이렇게 끼우는 것 같은데? 설명서를 보면 붙어있어요, 서로. 이렇게, 이렇게. 아, 됐구나. 그 다음에 하나 더 만들어줄게요. 빨리, 빨랑, 빨랑, 빨랑. 구독자분들 기다리신다. 하나 만들었습니다. 듀백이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끝났다. 이제 여기는 C3PO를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 아까 전에 그 돗자리 깔아뒀고요. 여기다가 끼워주고, 그 다음에 R2D2 친구를 다가 공둥이 부분을 여기다가 탁 주면 간단하네요. 남는 부품 득템 아싸. 나중에 쓸 거니까 창작할 때 쓸 거니까 좀 모아두고요. 자, 이제 듀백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설명서는 이제 끝이 났고요. 여기는 제품들을 또 소개하는 건데요. 저희가 지금 이거를 만들고 있어요. 이거는 또 나중에 언젠간 한번 사보고, 이것도 나중에 한번, 이건 좀 많이 비싸 보이고, 이거 다음번에 한번 리뷰를 가능하면 해볼게요. 이것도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서 프레토리안 가드 4명을, 아니 3명을 얻을 수 있어요. 이거는 뭐 배틀프론트 게임에서 나온 제품 같은데, 나부 그 스타파이터 그 포드레이스라고 뭐 하고 얘가 가만히 있으라고 콰이곤이 말했는데 타고 날아갔던 그 우주선과 다스몰의 우주선. 자, 이렇게 끝이 났고요. 듀백 따단 땀따라 뜯어볼게요. 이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요. 약간 레고를 할 수 있다 그런 생각 덕분에 기분이 좋아요. 정말 소리. 근데 이걸 너무 세게 하면은 소리가 안 좋아요. 자, 이제 한번 열어보고요. 옛날 게임 방송했을 때보다 더 많이 찍네. 올. 그 다음에 여기 망토는 이렇게 표현이, 여기 안에 쬐끄하게 하나가 들어있어요. 샌드트루퍼의 망토죠. Rubbish bin으로 가고, 친구도 쬐끄만 귀요미 부품들을 모아두는 것 같고요.
악플 달지 마시고 재밌게 봐주세요. 레고 리뷰 영상 오늘이 처음이네. 자, 이제 샌드트루퍼를 만들 건데요. 자, 이제 이 다리에다가 초점 1에 나 이러고 있구나, 미안해. 다리에다가, 오! 처음 봐. 와, 이거 이런 브릭을 사용하네요. 오, 멋진데요. 그다음에 이제 망토를 끼워줄게요. 지금 저희 아버지가 여기 이제 말레이시아에 제가 공부하러 와서 살고 있는 중이라 아버지가 잘 안 오는 중인데 아버지가 이걸 사오셨어요. 제가 필요하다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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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사오셔서 이걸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아주 만족합니다. 아주 만족해요. 타투인 디오라마를 완성할 수 있어요. 얼굴은 다 똑같고. 이거 신형 헬멧인데 이거 먼지다. 안에도 검정게 돼 있어요. 옛날 거는 그냥 아예 하얗기만 했는데 뭐 신기하네요. 뒤에 이제 약간 만안경 같은 부품을 만들어 줄 거라고 해요. 자, 2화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바이.